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오늘부터 보건소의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에서 무료로 실시했던 코로나십구 신속항원검사가 중단됩니다. 방역당국은 오늘 확진자 감소 추세와 동네 병원과 의원의 검사 확대 등을 고려해 민간 중심 검사 체계로 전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을 느낀 경우 자가검사 키트를 구매해서 검사하거나 진단검사를 시행하는 동네 병원과 의원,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 방문하면 됩니다. 병원과 의원에서 의사에게 전문가용 키트로 검사를 받을 경우 진찰료의 삼십 퍼센트가 부과되고 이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확진으로 바로 인정됩니다. 국내 유명 빵집에서 출시한 신제품에 김치를 중국 음식인 파오차이로 표시해 누리꾼들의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오늘 에스엔에스에서 지난해 한 편의점에서 주먹밥에 김치를 파오차이로 표기해 큰 논란이 됐는데 최근 유명 빵집 신제품에서도 같은 오류가 나왔다며 지적했습니다. 이 빵집은 납작김치고로전을 새롭게 내놨는데 상품명을 중국어로 번역할 때 파오차이로 표기했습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는 김치의 중국어 번역과 표기를 신치로 명시한 바 있습니다. 새로 임명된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전쟁 총괄사령관이 민간인에게 더 잔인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현지 시간 십 일 한 프로그램에서 알렉산드르 드보르니코프 사령관은 시리아에서 민간인들에게 야만적 행위를 한 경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육십 세인 드보르니코프 사령관은 시리아 민간인 학살 사태에서 초대 사령관을 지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 설리번 보좌관은 이 장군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에 대한 또 다른 범죄와 잔혹 행위를 저지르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오십 대의 피부 세포를 이십 대로 젊게 만들 수 있는 세포재생기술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젊음뿐만 아니라 화상이나 장기 치료에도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더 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시대가 오기를 바라봅니다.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